안녕하세요. 무료 코인정보 공유 채널 프린스코인입니다. 오늘은 도지코인 최근 소식과 시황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고요. 도지코인 홀더분들이나 매수 준비 중이신 분들은 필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영상에 앞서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보시면 프린스코인 무료 소통방 링크 달려 있어요. 일체 유료 정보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소통하고 코인 정보를 공유하는 소통방이니까 부담없이 들어오셔서 함께 소통하시길 바랄게요. 먼저 코인 시황부터 살펴드리자면 미국 증시의 상승 마감과는 상반되게 코인 시장이 하락하며 완벽한 decoupling을 보였는데요. 15일 미국 증시들이 0.5%의 상승을 보인 데 반해 비트코인은 24,000달러 선으로 하락하며 타 알트코인들 역시 지난주에 상승세를 이어가지 못하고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다수의 전문가들은 상승 동력의 부재와 함께 어려운 거시경제 상황에 따른 자산시장의 어려움 속에 위험자산에 속한 비트코인의 단기간 반등이 어려울 것이란 분석을 밝혔는데요. 글로벌 투자사 오안다의 크레이그 엘람 선임 시장 분석가는 암호화폐 가격이 최근 회복세를 보이면서 지지선을 테스트하고 있는 것 같다면서 현재로서는 상승 반전을 노려볼 모멘텀이 없는 것 같다고 분석하기도 했죠. 비트코인이 상승 후 지지선을 뚫지 못하고 조정에 접어든 시기인 만큼 대다수의 알트코인들이 잠시 주저앉은 모습을 보인 가운데 도지코인이 전일 대비 10% 이상 상승하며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도지코인이 주목받고 있는 이유 중 하나는 암호화 캐시백 서비스 스톰엑스를 통해 구매할 때 캐시백을 받을 수 있는 새로운 코인으로 도지코인이 채택되었다는 것이죠. 스톰엑스가 180개국의 1,500개 이상의 매장 및 이베이나 알리익스프레스와 같은 주요 시장과의 파트너십을 감안할 때 엄청난 상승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카르다노의 에이다 토큰도 참가했으나 도지코인에 밀렸고 억만장자 기업가이자 리얼리티 투자 프로그램 샤크탱크 출연자인 마크 큐반이 알트코인 데일리 팟캐스트에서 도지코인이 카르다노보다 더 많은 잠재적인 응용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다고 말하기도 했죠. 마크 큐반은 카르다노가 쓰임새가 없다고 비난하며 카르다노의 창시자 찰스 호스킨슨과 충돌했다가 화해한 경험이 있기도 한데 카르다노가 아프리카에 상당한 역량을 쏟아붓는 것에 대해 자신은 블록체인의 거래 건수를 성공의 신호탄으로 평가하는데 카르다노가 아프리카에서 기대했던 것만큼 사용되지 않는다며 좋은 계약을 맺어 훌륭한 앱들이 카르다노를 기반으로 할 수 있다면서도 그런 일이 일어날 가능성은 있지만 아직 일어나지는 않았다고 설명했죠.
미국 NBA 댈러스 매버릭스 구단주로 도지코인을 입장료와 소품 구입 결제 수단으로 채택한 그는 일론 머스크와 함께 대표적인 도지코인 지지자인데요. 일론 머스크는 최근 유튜브 팟캐스트에서 도지코인의 실제 총 transaction 처리량 기능은 비트코인보다 훨씬 높다고 하며 도지코인이 비트코인보다 결제 수단으로 더 뛰어나다고 하기도 했죠. 시가총액 측면에서 업계에서 가장 큰 밈코인인 도지코인은 생태계의 특정 발전으로 인해 다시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최근 도지코인 파운데이션은 도지코인을 여러 플랫폼에서 수용할 수 있도록 LIB 도지코인을 출시했다고 발표했죠. 도지코인의 기능이 증가하는 것 외에도 이 새로운 개발은 향후 몇 달 동안 가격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도지코인 코어 버전 1.14.6이 출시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 핵심 개발자인 미치 루민이 발표한 LIB 도지코인은 개발자가 블록체인 지식이 많지 않아도 도지코인을 다양한 플랫폼에 직접 통합할 수 있는 도지코인 빌딩 블록의 C 라이브러리로 많은 사용자가 도지코인 표준을 준수하는 제품을 누구나 쉽게 개발할 수 있다고 하며 여러 언어를 지원해 도지코인의 생태계를 더욱 확장시킬 수 있다고 말하고 있죠. 도지코인의 차트를 한번 보자면 지난 5월 저항대인 120원대에 거의 도달했으며 RSI가 과매수 구간에 위치해 있고 MACD 또한 매수 포지션에 있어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죠. 1차적으로는 120원대의 저항선을 뚫어내고 안착할 수 있는지가 중요해 보이며 안정적으로 지지해낸다면 2차 매물대인 180원대까지도 슈팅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후 도지코인에 대한 새로운 소식이나 상황이 나온다면 다시 한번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보시면 프린스코인 무료 소통방 링크 달려있어요. 일체 유료정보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소통하고 코인 정보를 공유하는 소통방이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함께 소통하시길 바랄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프린스코인이었습니다.